아, 예뻐 하는 거야? <laughs> 입을 펴. 빵빵빵.
주사기도 괜찮지? 자,
어머, 다 쳤네.
돈도 좋지. 나 이렇게 하고 나면 내일 아니 좀 이따 못 찍을라나?
이나야, 너무너무 축하해.
이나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축하해. 오, 이나 생일이라서 저거 붙여놨지?
음. 응?
축하한다고? 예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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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 <laughs> 어, 저기 체중계 있지? 어, 몸무게 재는 거지, 몸무게? <laughs> 침대 밑에가 궁금한가 보다, 우리 공주가. <laughs> 안녕하세요. 어, 체중계도 잡았어? 아이고 예뻐. 오, 이나 몸무게 재보고 싶어? 오, 그 똑똑해. 오, 그 똑똑해. 사랑해. 어, 숫자가 바뀌어 계속? 테이프. <laughs> 여기 뭐가 있어? 어, 뭐 있어, 뭐? 맘마 먹어. 배고파? 맘마? 응. 뭐, 뭐? <laughs> 귀여워. 만지. 어부바 해달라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구, 바쁘다, 바빠. 이제 여기다 넣으면 돼. 자, 여기다. 고마워요. 돌돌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나 찌지. 도도돌 하기만 하세요. 먹으면 안 돼. 이나.
오.
생각보다 괜찮아? 안아, 이제?
아?
알겠어. 안을까? 이난 이렇게 낱말을 배웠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디지털화로.
버튼은 오리, 오리, 알을 눌러보세요.
오리.
오.
<laughs>
여기 있어요.
뽀뽀했어? 오. <laughs> 이나 일어나, 일어나서 타네. 오.
<laughs> 예뻐. 이나 갑자기 많이 큰 거 같아. 안. 이나 이가 이제 여섯 개나 있어. 어, 이불 깔고 앉아서 그래. 아, 이나 이 소리가 신기한 거구나. 이나 이거 건조기 소리야, 건조기. 이나 우리 바깥에 산책하고 올까? 산책하고 와서 맘마 먹을까? 한거 같은데 그거는? 아니야? <laughs> 음, 안경. 귀여운데? 안경. 윙크? 어머머? 윙크? 음, 갑자기 윙크를 배웠어. 어, 안경. 아빠 거. 안경 잡을까? 잡아보자. 어디 갔지? 크롱 있어? 크롱? 뭐가 있나 봐. 안. 안? 저기 크롱 있다고? 크롱? 오, 흔들흔들. 오, 쉬었다 먹는 거야? 맞아. <laughs> 어, 배 텅텅. 배불러? 텅텅. 배불러? 어잉?
응?
이나 손 어디 갔지?
짠!
<laughs>
짠! 어?
어. 응, 거기 사람 있네, 사람 진짜? 사람 있네? 눈 있네, 눈. 눈 거기도 있다고? 눈 있네? 어, 눈 있어. <laughs> 귀여워. 어, 거꾸로 된 걸 발견했나? 어머, 천재 아니야? 천재 같은. 어, 거기 뭐 있어? <laughs> 거기 이게 있다고. 어, 그거 있다고 알려주는 거야? 응, 삐 하는 거지? 나 좋아하는 거. 맞아. 삐 하는 거 저기 있었지? 삐 하는 거 했었지, 우리? 맞아. 우리 코 자는 거야. 삐 하는 것도 지금 코 자고 있대. 응.
꿈을 꿨어요. 오, 꿈, 얘는 꿈꾸는 거야?
<laughs>
응? 잘하는데.
오, 꿈틀꿈틀 댄스.
꿈틀꿈틀?